이건 도대체 EVY.
원래 여행은 내일인데 여기 제주에서 올라오신 분이 아침 비행기를 절대 타지 못하는 상황이 생겨서 네.
아침 비행기 타도 그 시간까지 못 맞추네.
<laughs> 그래서 미리 왔습니다. 저희는 다락휴에서 잘 거예요. 네. 항상 이상해요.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그런가 카드 찍는데도 모르고 진짜 되게 당황스러운 얼굴로 날 쳐다보는. 여기가 아니었어, 오빠. 입구 저쪽이었어.
내가 찍을게, 내가 찍을게.
다락휴는 저쪽. 아, 다락휴 여기 있구나. 이 터미널이랑 굉장히 뭔가 분위기가 다른데? 그치? 오픈되어 있어. 오픈되어 있어.
아, 그러네. 여기가 더 오픈되어 있네.
그치?
좀 민망하긴 하다.
그치?
근데 디자인은 이게 훨씬 좋은 것 같다, 난.
좀 생긴 지 오래돼가지고 여기가.
아니, 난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, 이 터미널.
근데 시설은 이 터미널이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?
응.
들어가 보면 알겠지.
체크인을 하고 저쪽에 있는 객실이랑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에 객실 출입구가 하나 더 있어요. 1번 게이트. 769 하나예요. 퇴실 시간 몇 시지? 내일 여기서 7시쯤 나가려고 하는데 여기다가 하나씩 놓자. 이름 안 썼는데 괜찮겠지? 오빠 것도 없네, 이름이.
응.
헷갈리지 않겠지?
그럼 저기다 올려놓던가.
아, 그거는 손님들이 일단 올려놓자.
어, 뭐 어쩔 수 없지, 이렇게 해놔.
응. 일단 밥 먹고 편의점에서 간단. 아, 힘들어. 저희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와야 되겠어요. 아직 체크인 하려면
아니, 뭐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터미널은
3시간 정도 남아있어. 왜?
아,
여기가 더 넓어서 그래. 이 터미널은 되게 좁았잖아.
좁고 약간 좀 폐폐야?
아, 약간 좀 답답했어. 답답했잖아. 약간 좀 진짜 뭐 약간 좀 컨테이너 박스에 있는 기분이랄까?
약간 좀 그런 건 있었지. 어, 양발을 좀 우리 맨날 이게 발만 양말씩.
근데 여기는 약간 이렇게, 어머 세상에. 여기 이렇게 밖에도 나갈 수 있고 약간 좀 이렇게 뚫려 있어서 되게 쾌적한 것 같아, 뭔가.
여기는 저기 약간 좀 그런 거 있다. 편의점이 어디지 여기?
급하게 인쇄가 필요할 때 10장까지 무료. 일단 오빠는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밥을 한 끼도 못 먹었기 때문에 플레이팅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다, 어, 배고파.
국민카드 지금 김치찌개가 100원이에요.
지만 국민카드 있다고.
딱 오늘 먹어야 돼. 돌아오는 날은 우리가 먹을 수 없기 때문에.
음, 오케이.
김치찌개가 다 나가서
음,
김치찌개가 나가서 어쩔 수 없이 진곰탕으로.
음.
뭐 먹을 건데? 오늘 되게 많이 나갔다.
무슨 비빔밥?
오늘 품절이 왜 이렇게 많아?
어,
맛있는 건 다 나갔네.
그러네. 이게 뭐라고? 진곰탕?
진곰탕.
그냥 저기
아니, 돼지고기 김치찌개 진짜 먹고 싶었는데 다 팔렸대잖아.
설렁 오늘 100원 그것 때문에 일찍 와서 다 먹었겠네.
그니까. 근데 진짜 무슨 그냥 우유 색깔 같은데?
음, 이렇게 안 나와.
오빠가 주문한 장칼국수. 이건 후추를 범벅했죠. 진곰탕보다는 맛있어 보임. <laughs>
먹어봐. 여기서 그냥 밥 먹지 말고 여기서 그냥 다른 걸 먹을 거야.
너무 헛헛해서 KFC에 <laughs>
어떻다니. 넌 100원으로 끝냈겠지만 난 지금. 어?
근데 마침 다행히도 다락휴 앞에 있어가지고 움직이기는 편할 것 같아. <gasps> 어우, 뜨거워. 오랜만에 먹는 KFC. 음료수가 왔네요.
자,
비스켓은 처음 먹어보거든?
지금 비스켓이 핫파이스가 유명해.
응, 응. 아, 진짜?
음.
딸기잼이랑 버터까지 다 있네. 쏠쏠하구만. 왜 안 나오지? 야, 나와! 어?
잘 따야지.
안 나와.
대박. 잠깐만, 이거 뜯어야 돼. 근데 그거는
이거 발라시는 거, 이거 이렇게 먹는 거 맞아? 어머. <laughs> 이게 아닌 것 같아. 뭐 상당히 잘못됐어.
나왔다.
응. 오, 딸기잼.
어우, 대박.
35분. 네.
서명란에 터치해 주시면 사인창이 나옵니다. 사인해 주시고 위에 done 버튼 눌러주시면.
일단 냉장고에서 물 2개.
여기로 들어가면 돼?
여기를. 이쪽인가 보다. 헉, 짜자잔, 짠, 짠.
거기가
근데 이 터미널보다는 되게 좀 쾌적하네. 그래도 천장이 높아서.
거기는 약간 좀
거기 되게 갑갑했어. 천장이 없어서.
이야.
따라따란따.
들어보셔서
역시나.
냄새가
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통로 이렇게 있어서
어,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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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겠다.
네, 좋아요.
어, 어. 일단 네, 호텔 관리.
항상 오빠는 이렇게 호텔에 오면
호텔은 아니지.
침대부터 확인을 해요.
여기는 저기 그냥 뭐 이 정도면 양호하다.
그지 뭐.
이 정도면 딱히 뭐 할 거 없고.
근데 여기가 드라이기가 조금 약하대.
드라이기는 어쩔 수 없어. 이 정도밖에 안.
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는 단점 중에 하나가 드라이기였어. 그리고 이게 이 버튼을 누르면서 해야 돼가지고, 약간 좀 여자들은,
이게 불편하네, 이게. 근데 나는, 그러니까 남자들은 상관이 없는데 여자들은 머리가 기니까 오래 걸리니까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손에 쥐가 난다고 하더라고.
그게 이거
<laughs> 슬리퍼가 이렇게 2개 있는데, 사실 난 이런 거, 나는 이게 닦았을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, 이런 슬리퍼 보면. 2병 무료.
두 병. 시원하네. 아, 나는 여기 꼭 냉장고가 하나 있었어. 여기 냉장고 있었지 않았나?
냉장고 없어. 여기에 냉장고가 있는 줄 알고 열었는데 이 터미널도 이렇게 똑같이 냉장고가 없었어.
아, 냉장고 없었지. 그러니까. 자, 물 좀.
저 서랍은 페이크예요.
어. 응.
물은 진짜 항상 잘 나왔던 것 같아요.
뜨신 물.
뜨신 물도 잘 나오나요?
아직 안 됐어졌는데.
<laughs> 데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나 봐.
자, 타월도 뭐, 뽀송뽀송하니 괜찮고.
응, 에어컨.
아, 나 몰랐어.
<laughs>
에어컨이 여기 위에 있네.
잘 때 안구건조증 걸릴 수도 있겠다.
위에 있네. 어.
<laughs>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옷걸이가 두 개. 두 개 있으니까 오빠랑 저랑 한 개씩 사용할게요.
음.
그리고 여기 이렇게 콘센트가 있는데 생각보다 콘센트가 열악해. 여기 콘센트 수가 너무 적어. 그리고 일단 더우니까 먼저 에어컨을 좀 틀어주실래요?
여기 에어컨. 여기 안에가 너무 더워.
아, 여기 저기 설정을 32도로 한 거지.
일단은 좀 확,
지금 여기는 25도네.
좀 내려놔야 돼.
좀 더 내려, 오빠.
편하고 좋네, 역시. 잠옷은 널널하게 짱이야.
그지?
가자.
알았어. 지금 씻고 편의점 와가지고 맥주 한잔 하면서 자려고 맥주를 샀는데 오빠는 그냥 동네 사람처럼 돌아다니네요. <laughs> 동네 사람! 생각보다 1터미널 객실이 좀 많은 것 같아.
여기가 최초로 생겼으니까.
4번 게이트까지 있어요. 여기는 객실이.
음,
화장실은 공용으로 써야 돼가지고 여기를 이용하시면 돼요.
화장실은 공용이지. 그리고 개인적으로 샤워실 있는 게 난 편해.
근데 조금 아쉽긴 해. 여기 가면 샤워실 있고 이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. 샤워실. 남자. <laughs> 야, 시원하겠다. 오늘 제주에서 아침 몇 시 출발했죠, 오빠? 응?
나 집에서 8시 반인가 9시에 나왔어.
<laughs> 8시 반에 나왔는데 지금 씻고 이제 뭐 하다 보니까 12시간이 지나 있어.
딱 12시간 지났네. 아, 아, 죽어질 것 같다.
그래서 지금 많이 수염도 많이 나오고 쩔어 있어, 사람이. <laughs>
죽을 거 닮아.
이거는 안다르를 사서 모아놓은 봉투인데 오빠가 옷봉투를 안 가지고 왔다고 하니까 제가 조금 동냥을 해주겠어요. 왜냐, 오빠는 정리할 때 아주 집착이 강하기 때문이에요. 끝까지 달라고 할 거예요, 아마. 오늘은 저번보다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. 뭐야, 왜 안 와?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안 왔어? 왜 이렇게 늦게 왔어?
이거 찍어. 아, 멍청이.
멍청이.
아, 바보.
오빠가 지금 왁스 용량을 생각도 못하고
아니, 거의 다 썼으면 상관없는데 이거 얼마 쓰지도 않은 건데. 아,
용량을 미처 확인을 못했나 봐.
바보. 됐어, 나 모자만 쓰고 다닐 거야.
그래서 지금 압수당했어요. 수화물 처리하기에는 너무 <laughs> 왜 걸렸나 했다.
아, 뭐 얘기할 거 꼭 택배로 보내주시면 안 돼.
나는 저기 뭐가 걸릴 게 없는데 지퍼백도 좁고. N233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 오빠. 찾았어. 어제 먹었던 곳과는 아주 다른, 여기는 아주 푸짐하구만.
여기가 나?
응, 어제 진짜 완전 최악이었어.
최악이었지. 넌 100원 들었잖아.
거긴. <laughs> 100원 냈지만 이렇게 세트 메뉴로 불고기랑 차돌 된장찌개.
계속 얘기하잖아.
그리고 오빠는 불고기 비빔밥. 쫙 짜주세요. 좋아. 역시 출국 전엔 비빔밥이 최고야. <laughs> 아, 같이 가. <laughs> 도망가는데. <laughs> 왜 도망가는데? 응. 제주도 왔다 갔다 한 보람이 있다, 오빠.